동탁은 서량의 변방에서 태어나 낙양의 혼란의 와중에 황제의 폐립을 단행할 정도의 권력을 얻기까지 남다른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서량에서 이민족인 강족들에게도 큰형님 리더십을 유감없이 보여주었고 직속 상사인 장원의 명령도 듣지 않았고 심지어 황제인 영제가 내린 인사조처인 병주로의 발령도 상소를 올리며 이를 거부하였습니다. 평시 같았으면 큰 처벌을 받아야 할 행동이었으나 오히려 동탁은 혼란한 난세를 기회로 활용하였고 이를 출세의 발판으로 삼았습니다. 동탁은 포상으로 받은 비단들도 아낌없이 부하들에게 나누어주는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동탁의 부하들은 한족과 강족의 혼성 집단이었지만 동탁을 중심으로 강력하게 결속하여 동탁의 명령이라면 불길 속으로도 뛰어들 수 있는 국가 상비군이 아닌 동탁 개인의 사병처럼 변질되었으며 동탁이 낙양을 향하여 진군할 때에는 이미 변방의 일개 장수가 아닌 군벌로의 변신이 마무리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소제를 폐위시키고 나이 어린 헌제를 세운 동탁은 이미 황제를 넘어서는 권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탁의 꿈이 한 나라를 무너뜨리고 왕망처럼 새로운 왕조의 황제가 되는 것이라면 새 시대의 이념을 제시하고 이를 천하에 설득시킬 수 있는 이론가형의 인물이 필수적인데 반하여 동탁의 주변에는 서량 출신의 용맹스러운 군사들만이 존재하였습니다. 강족들과의 수많은 전투를 통하여 단련된 동탁의 관점에서는 낙양에서 등용한 수많은 이름 있는 명사들의 존재는 자신의 정권을 치장하는 장식품 정도로 다루지 않았나 생각되어지는 행동들이 반복되었습니다. 동래 건달 출신이었던 한고조 유방에게는 장량이 있었고 명나라를 세운 주원장에게는 유백원이라는 책사가 있었으며 유랑하는 군벌이었던 유비는 공명을 만나면서 조직을 새롭게 일신할 수 있었습니다. 동탁의 주변에는 협천자를 조조에게 권유한 순욱이나 손권에게 천하 이분론을 제시한 노숙, 유비에게 천하 삼분지계를 설파하는 공명과 같은 군주가 고개를 숙일 만한 책사가 존재하지 않았고 단지 동탁에게 복종하는 병사와 동탁을 두려워하는 선비들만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유비는 제갈공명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려는 일념으로 시골 초막으로 헛걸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찾아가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었고 출사를 거부하는 공명 앞에서 천하를 위하여 눈물을 보이는 정성을 보였지만 동탁은 병을 핑계로 출사를 거부하는 채웅에게 만일 내 명을 거역하면 일족을 모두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하여 강제로 협조하게 만들었습니다. 동탁이 사람을 다루는 방법은 당근과 채찍 두 가지 방법만 존재하였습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채찍으로 겁을 주거나 협조하면 당근을 주겠다는 강원 양면책만 존재하는 일차원적인 인재 등용 방법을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배송지가 주석을 붙인 정사 헌제기에는 동탁이 포로로 잡은 산동병에게 돼지기름을 묻힌 배 십여 필로 몸을 묶은 뒤 불을 질러 먼저 발부터 불이 일어나게 했다. 원소의 예주종사 이연을 잡아 삶아 죽였다. 동탁이 아끼는 호병들이 총애를 믿고 방자하였는데 사례교의 조겸에 의해 죽임을 당하자 동탁이 대로하며 말했다고 합니다. 내가 아끼는 개도 타인이 건드리지 못하게 하는 법인데 하물며 사람이겠는가. 이내 사례부의 도관들을 불러 몽둥이로 때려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동탁은 자기 사람은 철저하게 챙겨주고 적으로 판단되는 사람은 잔인하게 응징하는 방법으로 공포감을 조성하였습니다. 이런 방법으로는 동탁 수하의 말단 졸개들을 이끌어갈 수는 있었겠으나 같은 이념을 가지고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일급의 참모를 얻을 수는 없다는 절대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동탁은 자신을 찾아온 강족들에게 집에서 밭을 가는 소를 잡아 대접하면서 그들의 마음을 얻었고 정온의 부하 여포를 금은보화를 통하여 자신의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장온의 부하로 있을 때 자신을 죽이려던 악연이 있던 인물인 손견의 능력을 인정하여 사돈을 맺자고 청할 정도로 배포가 있었다고 볼 수 있으나 청렴하고 강직한 인물이라고 여겨 왕윤을 등용하여 동탁 정권의 정당성을 높이려고 시도하였으나 사도인 왕윤이 상서복야 사손소와 모의하면서 여포를 포섭하여 자신을 주살하려 모의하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를 못한 것은 동탁의 사람 보는 눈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동탁의 측근들은 주로 군부에 속한 군인들로 이들은 동탁이 대권을 잡은 이후에도 계속 병력을 통솔하여 동탁이 군사적 기반을 이루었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 새로운 정권이 정치적 역량을 펼치기를 기대하는 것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동탁은 조야에 명망 있는 선비들을 찾기 위하여 청류파 인물들을 찾는 노력을 계속하였으나 동탁이 성장한 서량의 문화와 낙양이 있는 중원의 문화는 너무나 큰 격차가 존재하였습니다. 동탁이 원소를 토벌하려 대군을 일으킬 계획을 세우자 정태는 원소를 위하여 이에 반대하면서 겉으로는 동탁에게 자신의 반대 이유의 근거를 다음과 같이 제시하였습니다.
원소는 공경의 자제로 수도 출신이고 장막과 공주도 청담과 공허한 인물평론이라 하는 서생 출신입니다. 군사적 재능과 병기를 다루거나 전투 경험도 없는 상대가 되지 않는 인물입니다. 서량 출신들은 강족과의 수많은 전투를 통하여 부녀자들도 칼과 창을 잡고 활을 쏠 수 있으나 전쟁을 모르는 산동의 병사들은 이를 당할 수 없습니다. 천하의 백성들은 병주와 양주의 군사들을 두려워하고 있으며 흉노의 항복한 백성들과 서방의 강족들을 동탁공이 장악하여 전위부대가 되었으니 원소를 공격하는 것은 호랑이와 들소로 개와 양을 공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동탁공의 장수들은 장군의 심복이며 오랫동안 생사고락을 같이하여 충성심이 믿을만하니 이는 마치 광풍으로 마른 나뭇잎을 휩쓸어가는 형세입니다. 라고 설득하니 동탁이 이를 듣고 기뻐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탁의 출신지인 서량은 이민족과 강족이 혼거하는 곳이어서 아무래도 무용을 숭상하는 상무 중심의 분위기가 강하였습니다. 이 지역의 분위기는 낙양이 위치한 중원과는 문화적으로나 사상적으로 차이가 있었고 서량에서 생활한 동탁은 관습과 전통을 중히 여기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하여 살상, 방화, 약탈 등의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데 꺼리낌이 전혀 없었습니다. 심사숙고하여야 할 소재를 피하고 헌제를 세우는 일, 낙양을 불태우고 장안으로 천도하는 일 등에서 동탁은 과감하게 결정을 내렸고 그 결과는 동탁의 입장에서는 효과적이었지만 그러한 결정은 중원의 사족들에게는 폭압적인 정책이었고 경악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동탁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관동이 바야흐로 어지러우니 적도들이 일어나는 곳이 되었다. 효산의 함곡은 험유하고 견고하니 나라에서 중히 여기는 방어지이다. 또한 농우에서 재목을 얻으면 공역 또한 어려운 일이 아니다. 두릉이 남쪽 산 아래 효무제께서 만든 옛 도요지가 있으니 벽돌과 기와를 만들 수 있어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으니 공실과 간부는 어찌 좋게 말할 바가 있겠는가. 백성과 낮은 신분의 사람들이야 어찌 좋게 의논할 거리가 되겠는가. 만일 앞에서 계속 막아선다면 내가 대병으로 핍박할 것이니 어찌 스스로 머물 곳이 있겠는가 라고 말하자 모든 신료들이 두려워 낯빛을 잃었다고 합니다. 이에 황완이 동탁에게 말했습니다. 이것은 큰일입니다. 양표공의 말을 어찌 신중하게 생각하려 들지 않는 것입니까? 동탁은 논의 자리를 파한 뒤 바로 사료계를 통하여 자신의 의견에 반대한 양표와 항완의 일을 상주하게 하여 모두 면직시켰습니다.
동탁이 집권한 중앙조정의 내부 인사들은 동탁이 강팍하고 잔혹한 성격적 문제로 그를 두려워하고 꺼리게 되었고 바로 여기에서 사단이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동탁을 도모하려는 움직임이 자연스럽게 확산되기에 이르렀습니다. 후한서의 순상전에는 순상은 동탁이 잔혹무도함이 심해지는 것을 보고 사직이 반드시 위태로워질 것이라 여겨 천거한 자들 중 재략이 있는 선비를 모아 함께 동탁을 도모하려 하였다. 또한 사도 왕윤과 동탁의 장사 하홍 등과 더불어 안에서 동탁을 도모하려고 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순상은 순숙의 아들이며 조조의 참모인 순욱의 숙부로 동탁이 발탁하여 구십오 일 만에 삼공의 지위에 오른 인물로 당세의 명사로 동탁에게 깊은 신임을 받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순상은 동탁의 잔혹무도한 성격으로 말미암아 사직을 위태로워야 할 것이라고 여겨 기회를 보아 동탁을 도모하려고 시도하였습니다. 눈에 보이는 외부의 적은 물론이거니와 은밀히 도사리고 있는 내부의 적을 맞이하게 된 동탁은 위기의식 속에서 더욱더 잔인한 방법을 동원하게 되었습니다. 후한서에는 태사가 하늘의 기운을 살피니 마땅히 대신들 가운데 죽여야 할 자가 있다고 하였다. 동탁이 사람들로 하여금 위위 장온과 원술이 서로 교통한다고 무고하게 한 후 마침내 장온을 저잣거리에서 태형을 가한 후 살해하여 천변을 막으려고 하였다. 장온은 동탁이 중량장으로 있던 시절 손견이 동탁을 주살하자고 건의하여도 이를 거부한 사공 겸 행거기 장군으로 있었던 동탁의 직속 상관이었는데 장온을 저잣거리에서 태형을 가하여 살해한 것은 동탁에게 부담스러운 존재인 특정인을 타켓으로 삼는 행동이라고 여겨지며 이것이 노리는 것은 주변의 공포심을 자극하려는 목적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동탁의 주변에 이런 행동을 제어할 쓴소리를 할 수 있는 참모가 아무도 존재하지 않았고 동탁의 명령에 충실하게 집행하는 하수인들로만 주변이 채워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혹자는 정사에서 언급하고 있는 잔혹한 동탁의 모습은 동탁 이후에 등장하는 조조의 대권 장악을 위한 일종의 견제장치라고 한용수는 언급하고 있습니다. 동탁의 포악무도한 행보는 뒤이은 조조가 정적들을 잔혹하게 제거하고 집권하는 사건들에게 일종의 면죄부를 부여하고 마침내 조조의 아들 조비가 헌제를 몰아내고 위나라의 제위에 오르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한 사전 포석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정사 삼국지를 저술한 진수가 이른바 조위정통론을 주장하고 있는 사실과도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명나라의 나관중이 동탁을 악의적으로 왜곡한 것은 동탁이 중원의 권문세족이 아니라 변방인 서량의 무관 가문 출신으로 중앙조정의 최고 재상에 오른 것을 중원의 사람들이 시샘화하였다는 관점도 존재합니다. 당시 관동의 반동탁 연합군의 주인공들이 모두 전통적인 권문세가들이라는 점을 주목할 때 그들은 신흥 지배세력에게 자리를 빼앗긴 기성 지배세력의 관점에서 동탁을 비판하는 입장이라는 것입니다. 무릇 역사에서 단기간 권좌에 있다가 무너진 인물들인 경우 반드시 사서에서는 나쁘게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무너진 왕조에서 잠시 집권한 인물의 경우 흉포하고 잔악하고 무자비한 인물로 기록되는데 동탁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동탁의 아버지 동분하는 영천의 윤씨 현위였고 동탁은 삼형제 중 둘째였는데 형은 어려서 죽었고 동생의 이름은 동민이었습니다. 훗날 정권을 잡은 뒤 동탁은 동민을 좌장군으로 삼았고 형의 아들 동황을 중군교위로 삼아 모든 군사일을 관장하게 하였고 종족들을 조정의 일에 참여하게 하였습니다. 동탁의 동생인 동민이 낙양에서 봉고도위로 근무한 것을 제외하면 동탁의 사위이자 양자였던 우보의 부곡장이면서 동태후의 조카인 동승이 동탁의 부하로 있었던 것이 낙양의 중앙정부와의 유일한 연결고리였던 전형적인 변방의 장소였습니다. 동탁을 제거한 왕윤이 동탁의 죽음에 애도를 표시했다는 죄목으로 채웅을 죽이면서 예전에 한무제께서 사마천을 죽이지 않고 그로 하여금 헐뜯는 책을 쓰도록 하여 후세에 남겼다. 이제 국가의 기운이 다시 쇠하고 신기가 굳건하지 못한데 아첨배로 하여금 어린 군주의 좌우에서 글을 쓰게 할 수 없다. 성덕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우리 당이 다시 헐뜯는 말을 들을 수 있다는 말을 남겼다는 것입니다. 왕윤이 사마천을 아첨배로, 사기를 헐뜯는 책으로 평가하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편협한 시각이라고 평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왕윤은 감옥에서라도 역사책을 남기고 싶다고 살려달라는 채용을 처형하고 만 것이 너무나 아쉽게 느껴집니다. 아무리 동탁을 변호하려고 하여도 정사와 야사에서 남겨진 기록들은 모두 동탁에 대한 부정적인 기록만 존재합니다. 하지만 후한서에 남겨진 어떤 사람이 옷감 위에 여자를 써가지고 다니면서 여포와 관련된 어떤 음모가 진행되고 있음을 동탁에게 알리려고 하는 시도가 존재하고 있음을 기록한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그 의미가 모호합니다. 만일 채웅의 기록이 남아있었다면 상대적으로 동탁에 관한 긍정적인 기록도 살아남았을지도 모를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동탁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노래가 널리 불리워졌다는 기록도 당시 민심이 과연 동탁에게 부정적이기만 하였는지 의문이 들게 합니다. 고려 말에 원천석은 자신이 체험한 당대의 역사를 기록한 문서를 땅에 묻고 후손들에게 이를 파보지 말라고 유언하였으나 후손들이 후환을 두려워하여 모두 사라지게 했다고 합니다. 만일 원천석의 기록이 존재한다면 우리가 아는 여말선초의 역사는 다른 관점에서도 보여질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서예의 기본인 영자 필법을 남겼다는 채홍이 왕윤의 손에 죽지 않고 살아서 역사서를 남길 수 있었다면 어쩌면 우리는 동탁에 대하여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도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탁의 리더십은 채찍과 당근이라는 너무나 낮은 수준의 일차원적인 리더십에 머물렀다는 평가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